네, 안녕하세요. 훈타로입니다. 지난 영상 조회수 이천이 넘어서 네, 참 기분이 좋네요. 더 좋은 타로 영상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떤 타로점을 뽑아볼까 생각하다가 상대방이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타로점을 뽑아봤는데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뽑아놨는데요. 상대방과의 과거와 현재 관계, 그리고 본인의 생각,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상대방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면서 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서 하나만 마음속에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시간 드릴 테니까요. 생각하시면서 골라주세요. 네, 다 고르셨다고 생각이 되어서 어, 일 번 분부터 차근차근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카드고요. 먼저 일 번 분이 상대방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아요. 레노먼드 카드를 보시면 어, 이제 토끼가 나무 옆에서 이제 행복하게 놀고 있고, 또 조금은 어, 슬퍼 보이는 부엉이 두 마리, 그리고 강아지 한 마리가 불 앞에 앉아 있습니다. 뭔가 상대방과의 행복했던 그런 추억들을 다 간직하고 또 그것들을 잊기는 힘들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아픈 사랑, 조금은 슬펐던 사랑, 그러한 사랑이었기 때문에 뭔가 다시 시작하기가 조금 두렵고 차라리 그냥 친구 관계였으면 어떨까, 그런 후회가 남는 것 같아 이렇게 아팠을 거라면 차라리 시작을 안 했었을 것 같아 라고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일 번 분은 상대방과의 관계가 좋긴 좋았으나 약간은 후회, 미련, 아픈 사랑, 이러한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럼 상대방의 마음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과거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들과 일 번 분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들이 떠오르고 있어요. 독립적이고 지혜롭고 상대방이 이제 일 번 분에게 처음 마음이 갔을 때 그 모습들, 그런 것들이 이제 생각나고 다시 만나서 조금 더 괜찮은 사랑을 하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있어 보여요. 후회와 미련이 조금 가득 보이긴 한데요. 또 한편으로는 약간 망설이고 있다는 생각도 드네요. 애써 약간 그 마음들을 정리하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요. 약간 두 가지 마음이 어, 상충되고 있는 그러한 느낌이지만 약간 긍정적으로 다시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 번 분의 상대방 분이 일 번 분에게 어, 어떤 말을 하고 싶어 할까? 네, 카드를 보면요. 육 스페어, 육 컵 카드가 나왔어요. 어, 너와 만났던 행복했던 추억들과 기억들이 아직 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 계속 머릿속을 맴도는 것 같아. 내가 조금만 더 괜찮은 사람이 돼서 너에게 돌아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을까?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정리해드리자면요. 일 번 분은 상대방과의 만남이 행복했지만 좀 아팠던, 마음이 조금 상처를 입은 그러한 만남이기 때문에 약간은 후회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는데, 상대방은 어, 자신이 상처를 줬던 부분들은 크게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기억들만 가지고 다시 잘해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건 아마도 서로의 연애가 미성숙함, 그리고 연애에 대한 미숙함으로 인해 만들어진 오해와 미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 상대를 이해하고 자신의 행동이 이기적임을 깨닫지 못한 그런 행동 속에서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들을 다시 한번 차분하게 생각 정리를 해보고 상대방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일 번 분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 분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 카드 뽑아주신 분인데요. 이 번 카드 뽑으신 분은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을까 봤더니 아직도 많이 좋고 약간 마음이, 마음속에 이제 그 상대방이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계속 생각나고 다시 만나고 싶다고 얘기해 줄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난다면 그 마음이 식을지도 몰라. 약간의 경고성 멘트랄까? 음, 그런 말을 좀 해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아직 널 잊지 못했으니까 돌아와, 이런 느낌 말이죠. 그래서 이 번 카드 뽑으신 분의 상대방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다시 이 번과 함께 하는 것은 약간 이 상대방에 있어서 좀 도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 도전이냐? 정말 좋아했고 충분히 사랑했던 그 마음들이 있는데 현재는 약간 그 마음이 사그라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다시 이게 회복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 상대방은 이 번 분의 친절함과 그리고 만나면 뭔가 자신이 더 성장한다는 느낌을 받고 더 괜찮은 사람으로 좀 바뀌어 가고 갔었던, 더 좋은 사람, 좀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되었던 그러한 생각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은, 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이 번 분의 상대방이 이 번 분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을까? 뭔가 자신만의 이제 목표를 쫓아가면서 살아가는 이 번 분의 모습에 반해서 어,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내 마음은 아직 너를 좋아하고 너에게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한 것만 같아서 약간 발걸음을 내딛기가 조금은 두렵고 용기가 나지 않아 라고 말을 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번 분은 아직 상대를 정리하지 못한 마음의, 마음이 좀 큰데요. 상대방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된 모습들의 카드가 나왔어요. 하지만 뭐 완전히 정리했다 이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좋았던 기억들 아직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어떤 부분이냐, 뭔가 자신이 예를 들자면 너무 이제 소심하고 내성적이었는데 이 이 번 분을 만나서 더 활발하고 더 긍정적인 뭐 사람이 됐다던가 좀 더 밝은 모습의 사람으로 바뀌었다, 이런 모습들이 많이 떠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신을 좀 품어주고 이끌어줬던 이 번 분들을 네, 잊기가 좀 힘들었던, 하지만 흔들리는 마음이지만 뭔가 다시 만나서 이제 시작을 한다 라기에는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그러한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아직 잊지 못하는 이 번 분과 이 번 분을 섣불리 다가가기는 쉽지 않은 그러한 상대방과의 사이에서 과연 어떤 행동이 서로가 행복한 결말을 맺게 될까요? 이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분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분 카드입니다. 어, 우선 삼 번 분이 상대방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뭘까 봤더니요. 우리는 다시 예전과 같은 안정적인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그동안도 잘 해왔고 지금의 관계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라고 말해주고 싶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번 분은 정말 다시 만나는 걸 확신하고, 그리고 우리 다시 안정적으로 만나자, 네, 이러한 마음을 전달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삼 번 분의 상대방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어, 우리의 관계는 끝이지만 나는 다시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관계가 다시 과거에 좋았던 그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조언을 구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번 분을 뭔가 다시 생각하고 삼 번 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약간 예의주시하고 있는 그러한 느낌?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를 들면 뭔가 둘의 관계가 끝났는데도 주위에서 이제 계속 지켜볼 수 있는 뭐 직장 동료 사이였다든지 아니면은 이 상대방이 이 삼 번 분을 그 에스엔에스나 뭐 카톡 프로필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어 보고 있는, 관찰하고 있는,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약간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대방은 삼 번 분을 약간 운명의 상대, 정말 나를 바꿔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또 막 놓치고 싶어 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바꾸려고, 바꿔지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조언도 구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상대방이 삼 번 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요. 어, 우리 관계는 지금 끝이지만 나는 다시 어떻게 해야 우리의 관계가 다시 과거에 좋았던 관계로 돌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곧 삼 번한테 다가갈게. 너에게 다시 찾아갈 테니까 우리 다시 이어질 걸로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다시 시작한다면 우리는 정말 긍정적으로 밝은 미래를 약속하고 다시는 이전과 같은 과거를 반복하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삼 번 카드 뽑으신 분은요, 어, 삼 번 분과 상대방 두 분 다 재회 혹은 다시 사랑을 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자존심 이런 거를 내세우는 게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 정확히 어떤 마음인지를 서로에게, 상대에게 알려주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데스 카드는 완벽히 무너져버린 관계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삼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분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이 상대방, 상대방 관계를 맺었던 그 상대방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 무엇이었을까? 뭔가 빨리 선택하라고 하는 것 같고, 어, 그렇지 않으면 나에게 새로운 사람이 다가올지도 몰라. 어, 너보다 더 괜찮고 나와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야 하고 약간의 경고성, 질투를 유발하게 하는, 네, 그러한 말을 좀 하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물론 이 새로운 사람보다 이쪽 상대방을 더 생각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상대방과의 시간이 멈추고 나서 정말로 사 번 분에게 어, 정말 다가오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상대방이 정말 질투를 느껴서 다시 다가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사 번 분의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 번 분의 상대방은 사 번 분을 정말 힘들게, 어, 노력도 많이 해서 힘들게 이어진 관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행복했던 기억들이 아직도 마음속에서 이제 뭉게뭉게 피어오르고 있는 그러한 느낌이 들어요. 강한 행동력, 예, 전차를 이끌고 또 말을 타고 태양의 에너지를 받고 있는 그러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포기하지 않고 도전해서 이제 사 번 분의 마음을 얻었기 때문에요. 어, 지금의 시간이 약간은 힘들어 보이고 우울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뭔가 다시 다가가서 다시 새롭게 시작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긴 한데요. 약간의 우유부단한 고민 같은, 다가갈지 말지 이러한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 그러한 모습을 이제 보이긴 하는데 곧 조만간 마음을 먹고 행동으로 이제 다시 보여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상대방 사 번 분의 그 상대방이 사 번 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면요. 약간 사 번, 이 사 번 분의 의견을 잘 더 듣고 더 나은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너를 위해서라면 내 모든 것을 다 포기할 수도 있다. 그동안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고 배려심도 부족했고 사랑이라고 나는 생각했던 그런 행동들이 너에게는 어, 마음의 상처를 줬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걸 느꼈다. 그래서 내가 바뀌고 내가 더 노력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약간 사 번 분은 사랑에 있어서 약간 자존심이 조금 있다고 보여집니다. 본인의 마음에 솔직하지 못한 부분도 있고 본인이 아닌 상대방이 약간 움직이길 바라고 있는 그러한 느낌도 있습니다. 정말 다행인 것은 약간 지금 상대방이 우유부단하게 어찌 행동을 해야 될지 나서지는 않고 있지만 조만간에 이 사 번 분한테 먼저 연락이 와서 다시 좋은 관계가 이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 번 분은 어, 자존심을 조금만 낮추고요. 그리고 상대방과의 정말 진심 어린 대화, 속마음 터놓고 나누고 서로에 대해서 마음을 확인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 번 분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 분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번이고요. 이 오 번 뽑으신 분들이 상대방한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나는 상대방, 너가 다시 나한테 연락을 하고 우리의 관계가 다시 긍정적인 관계로 바뀔 것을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빨리 연락해 라고 약간 재촉하는 그러한 말을 하고 싶어 할지 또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오 번 분의 상대방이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한번 뽑아봤는데요. 이 상대방의 마음은 부정적인 마음은 없습니다. 되게 긍정적인 마음이고요. 풍요로운 마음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 풍요로운 마음이 뭐냐? 오 번 분을 생각하는 마음이죠. 그래서 다시 이 관계가 좋게 시작이 될 것을 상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곧 이 오 번 분에게 상대방이 연락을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라서 행동에 곧 옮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말이 이제 한 발짝 내딛고 곧 출발하는 그러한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 이 오소리는 약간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봤고 이 상대방이 또 어떤 말을 하고 싶어 할까 봤더니 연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연어는 귀소 본능이 있어서요. 태어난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어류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마찬가지로 이 상대방은 오 번 분에게 다시 돌아가고 싶어하는 마음이라서 나 너에게 돌아갈 거야. 날 받아줘.
이러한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갈 테니까 우리 다시 균형을 맞추고 어, 조화를 이뤄보자. 그렇게 합의하자. 이러한 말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오 번 카드 뽑으신 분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상대방이 곧 다시 연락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오 번 분처럼 이 상대방 연락이 곧 오고요. 또 만남이 행동으로 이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오 번 분은 약간 단순한 감정의 상처로 인한 멀어짐, 그냥 단순히 약간 감정의 그런 문제, 약간 사소한 그런 문제, 그러한 문제 때문에 그냥 단순히 멀어진 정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심각한 사랑이라는 그런 감정에 금이 간 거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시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관계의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 번 분은 상대방과의 정말 행복한 그러한 사랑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 번 분들 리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상대방이 어떻게 나를 생각하고 있는지, 상대방이 나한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타로점을 뽑아봤는데요. 모두 이제 좀 긍정적인 방향이 많이 나와서 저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각 커플들이 말 못할 사정들이 있겠지만 대부분 감정에 사소한 금이 그어짐으로 마음이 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거든요. 금간 것은 다시 붙일 수 있지만 깨지면 다시 붙이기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금이 갈 수는 있으니까 깨지기 전에 정말 서로에 대한 진심을, 마음에 있는 그 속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괜찮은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